얼마 전에 겪었던 기묘한 일입니다. 그날은 저녁에 엄마가 심부름을 시키셔서 마트에 가기 전 쓰레기도 버릴 겸 분리수거하는 곳에 들리려는데 분리수거함 위에 깨진 항아리로 추측되는 무언가에서 물이 뚝뚝 흘러내리고 있는 거예요. 저는 별 생각 없이 누가 버리려고 내다 놓은 거구나 생각하며 다가가는데 가까이서 보니 충격적이게도 깨진 항아리가 아닌 사람의 목이 잘려 그 밑으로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었고 그 옆에는 목이 없는 사람의 신체가 놓여 있었습니다. 그걸 본 저는 뇌가 정지된 듯 머리가 멍해져 움직이지도 못하고 얼어있는데 이웃 아주머니께서 아무렇지 않게 저를 지나쳐서 분리수거함 쪽으로 걸어가시는 거예요. 그리고 너무나 태연하게 분리수거를 하시는데 그 모습을 보니 저도 뭐지 하는 생각과 함께 용기가 생겨 좀 더 다가가 자세히 살펴보니 피부가 진짜 사람과 다르게 매끈한 게 플라스틱으로 된 가짜 마네킹이더라고요. 아무래도 누군가 사람들을 놀래키기 위해 물감을 사용해서 장난을 꾸민 것 같았습니다. 그렇게 장난인 걸 알고 나니 긴장이 풀리며 웃음이 나왔고 저는 친구들에게 마네킹을 보여주기 위해 사진을 찍은 뒤 무심코 앞을 바라보는데 분명 정면을 바라보고 있던 마네킹의 눈이 어쩐지 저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 겁니다. 저는 그 순간 또 한 번 소름이 돋았지만 제가 착각한 것일 거라 생각하며 한편으론 또 기분이 나빠 마네킹 얼굴을 뒷모습으로 돌려놓고 돌아서는데 왠지 이대로 가면 가기 전에 계속 생각이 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싶은 마음에 뒤를 확 돌아보는데 분명 제가 뒤로 돌려놓은 마네킹이 또 한 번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저는 곧장 집으로 뛰어가 부모님께 방금 있었던 일들을 설명드렸고 제 얘기를 들은 부모님도 심각함을 느끼셨는지 경비실 아저씨와 함께 분리수거함 쪽으로 향하는데 분명 방금까지 있었던 마네킹도 그 밑으로 흐르고 있던 빨간 액체도 흔적도 없이 모두 깨끗하게 사라져 있는 겁니다. 부모님은 무슨 이런 장난을 치냐며 저를 크게 혼을 내셨지만 제 핸드폰 사진첩에는 여전히 그날 찍은 사진이 남아있습니다. 그날 제가 본 피를 흘리는 마네킹은 정말 누가 장난을 친 것이었을까요?